안녕, 키키예요. 오늘은 저의 첫 앨범 깡이에요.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진짜 예쁘다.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막상 처음이니까 긴장됩니다. 자, 짜자잔. 우와, 너무 예쁘다. 이게 뭐지? 키링인 것 같아요. 거울처럼 비쳐요. 는 포카예요. 포카는 나중에 마지막에 열어볼게요. 자, 이제 책, 가사집인 것 같아요. 가사집이다. 자, 이제 대망의 포카. 완전 기대돼요. 한번 열어볼게요. 뒤로 열게요. 뒷면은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진짜 예쁘다. 한번 이제 슬리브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뭐지? 요건 아무것도 없네. 자, 포카 5장이에요. 그럼 일단 볼게요. 첫 번째, <gasps> 유진이 너무 예쁘다. 그리고 두 번째는 <gasps> 가을이 진짜 예쁘다. 단발, 아니 단발이란다. 진짜 예쁘다. 그리고 세 번째는 <gasps> 레이. 우와. 그리고 네 번째는 <gasps> 장원영. 그리고 뭘까요? <gasps> 리즈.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그리고 또 마지막은 짜잔, 희서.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저의 첫 앨범 강이었어요. 그럼 다음 영상!
안녕하세요, 루키예요. 오늘은 루키가 아는 다이소깡입니다. 첫 번째는 이 통이에요. 이거 어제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이 안에 내용물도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거는 제가 이 슬리브 종류를 모으고 있어서 이거 사봤고요. 이거는 다이소는 아닌데 그 교보문고 밑에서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샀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 통은 산 게 아니라 여기 안에 내용물이 산 거입니다. 이거는 쿠팡에서 산 건데 다이소는 아니지만 쿠팡에서 루피 스티커가 팔길래 덤으로 주려고 샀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OPP인데요. 3개 샀어요. 그냥 크기가 맞는 게 없어서 3개를 샀답니다. 첫 번째는 제일 미니 사이즈 리본 70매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나마 좀 큰 거 보통 이거는 35개, 마지막 요거는 제일 큰 거 30매입니다. 제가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거예요. 디자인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다음 네 번째는 짜자잔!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어요. 원래 이거 약통 같은 섹션 케이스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다가 롱도무송을 보관했어요. 여기 보면 그리고 여기에는 제 크기가 큰 롱도무송을 보관 중이랍니다. 양이 근데 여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 강추. 그 다음 벌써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짜자잔! 메모지인데 이것도 교보문고에서 똑같이 샀습니다. 이거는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데 럭키비키 이벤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발견해서 적으려고 샀습니다. 예쁘죠? 양도 진짜 많고요. 3,500원인가 했어요. 자, 제가 소개했던 통들이 저는 베스트 top 1이 두구두구 저는 그 메모지랑 통입니다. 섹션 케이스. 다음 영상.
다음 영상. 안녕하세요. 오늘은 책상을 한번 바꿔봤어요.
안녕.